안녕하세요. 노래방 정보센터 정훈입니다. 오늘은 이동식 노래방 기계 또 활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식 노래방 기계 제품은 가정용노래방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 중에 하나의 타입이고요. 이동식 케이스에 모니터, 그다음에 노래반주기, 앰프, 그리고 하단이 스피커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서 쉽고 빠르게 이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또 궁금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모니터가 보통 20인치 또는 22인치 이렇게 케이스에 따라서 장착이 되는데요. 20인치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조금 작지 않은지 이렇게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냐 하면 우리 노래 반주기 같은 경우는 모니터를 모니터에 따라서 두 개, 세 개, 네 개, 어떤 상황에서는 5개까지도 동시에 연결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에 지금 20인치 모니터에 이 화면, 우리 노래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에 우리 42인치 모니터에도 똑같은 이 화면이 동시에 나오는 것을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노래 반주기에서 지금 두 대의 모니터에 동시에 우리 composite로 연결을 해서 어떻게 보면 총 3대의 모니터가 동시에 화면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노래 부르는 사람은 이걸 보고 또 이렇게 주변에 같이 있는 분들은 큰 모니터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하나의 작은 모니터 가지고 너무 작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몇 대의 모니터까지도 동시에 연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총 3대의 모니터로 연결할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 자, 여기에 또 모니터를 더 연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모니터는 component로 연결했고요. 뒤에 모니터 두 대는 composite로 연결했고요. 그래서 또 하나의 모니터가 더 있다 그러면 또 composite로 한 대 더 연결할 수 있고요. 그리고 HDMI 단자를 통해서도 또 모니터를 한 대 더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반주기 종류 모델에 따라서 5대까지도 모니터를 동시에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모니터가 작아서 작지 않을까 이렇게 염려되시는 분들께서는 거실에, 예를 들어 거실에 있다고 하면 거실에 있는 큰 TV와 동시에도 연결이 가능하다는 것 여러분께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모니터가 작아 보이지만 큰 모니터, 지금 뒤에는 42인치고요. 만약에 50인치, 65인치, 75인치 모니터가 거실에 있다면 동시에 연결해서 아주 큰 모니터로 더 즐겁게 노래를 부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식 노래방 기계 가장 크게 활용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 모니터를 이렇게 추가적으로 연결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외로 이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동식 노래방 기계 또는 우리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 문의는 언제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주시면 제가 판매부터 설치 그리고 상담까지도 여러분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동식 노래방 기계 모니터 추가 연결 방법 그리고 실제 화면까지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